누구나 황금들녘을 이야기하면 가을을 떠올리실 겁니다. 그런데 가을이 아닌 초여름 6월 황금들녘의 수확이 한창입니다. 13일 오후 5시쯤 약 16헥타르 규모의 광활한 밀밭에 거대한 콤바인이 쉴 새 없이 밀을 수확합니다. 지난해 농업회사법인 좋은술세종이 내곡동, 남촌동, 창신동 등 청주 지역에 조성한 국산 밀 재배단지에 첫 수확이 이뤄진 겁니다. 청주시는 지난해 총 3천만 원의 국비 지원을 받아 국산 밀 재배단지 공동경영 영농조직을 구성하고 좋은술세종과 생산 유통 과정을 공동 수행했습니다. 이날 수확된 밀은 약 60톤으로 좋은술세종은 일부를 매입해 친환경 전통주를 개발해 상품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곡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. 청주에서도 대규모 밀 수확이 이뤄지고 있습니다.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.